과학기술의 발달과 함께 새로운 측정 기법을 찾는 노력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고 그 대안인 AMS를 통해 과학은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AMS는 그동안 지질학, 해양학, 기후 기상학, 환경학 등 지구과학의 인류화를 앞당기는 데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미 선진국에서는 한 발 더 앞서 나가 AMS의 효율성과 정밀성을 높이는 주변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도 AMS의 효율성과 정밀성을 높일 수 있는 전자동 24라인 흑연화 장치의 연구 개발을 통해 AMS의 가치를 세계 최고 수준으로 도달시켰습니다.
AMS의 효율성을 제고하는 데 가장 필요한 것은 신속하고 정확한 전처리 장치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이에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는 대한민국 최초로 전자동 24라인 흑연화 장치를 개발하였습니다. 이 기술은 기존 5개로 한정되었던 시료 처리를 하루 24개까지 전자동으로 처리할 수 있는 장치로서 연간 5억 원 이상의 경제적 효과를 가져와 AMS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흑연화 장치는 크게 작동부, 구동부, 계측부, 신호 처리 및 연결부가 있으며 이는 컴퓨터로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자동 제어가 가능합니다. 시료 처리를 위한 공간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기존 8cm의 흑연화 장치의 크기를 7cm로 줄여 총 24개의 흑연화 라인을 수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동화 장치의 필수 조건인 공압 밸브를 제작하여 각종 기체를 제어하고 압력 및 진공을 조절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산화탄소를 가두기 위한 액체 질소용 도어를 제작하여 기존 수동으로 이동하던 것을 공압 실린더를 통해 자동화하였습니다. 환원 반응 도중 반응관 내에 생성되는 수분을 제거하기 위해 작고 효율적인 물냉각기를 제작하였으며 전기 가열로 역시 기존의 것보다 은의 사용량을 반으로 줄여 제작 및 공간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더 나아가 기존의 진공 시스템보다 10배 정도 향상된 배기 속도를 자랑하며 동시에 급속한 진공 배기가 되지 않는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또한 산소, 수소, 헬륨, 이산화탄소 등 기존에 투입되는 것 외에 아르곤 가스를 추가로 투입해 시료를 대기와 차단함으로써 시료의 청정 효과를 극대화하였습니다.
2008년 AMS를 도입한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전자동 흑연화 장치에 대한 실증 실험과 특허 및 세계적인 저널 등재를 통해 제품의 신뢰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연간 5억 원 이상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고 대한민국 창조경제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지구과학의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AMS, 그리고 그의 필수 전처리 장치인 전자동 24라인 흑연화 장치는 대한민국 과학기술력의 경쟁력을 높이고 경제성장을 이뤄낼 것입니다. 앞으로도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세계 AMS 시장을 선도하는 기술을 개발해 나가겠습니다.